안녕하세요. 자, 삼 단전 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붙여 뻗는 정석 진행하고 이렇게 하고 이제 세 칸 벌리면 복귀 시작하면 되겠네요. 끝났잖아. 바둑을 열한 수 만에 이기는 방법. 요 정석 쓰시면 된다는 얘기죠. 자, 지금부터는 그냥 정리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 한 칸 걸침. 바둑이 끝이 났으니까 이제는 문단속 들어가야지. 오! 붙여서. 야, 이거 오랜만에 또, 오랜만에 보는 수네요. 자, 여기서는 위로 젖힐 수 있고 여기 붙일 수도 있어요. 위로 젖히는 거는 이제 좀 재미가 없으니까 아래로 붙여서, 자, 이때. 아, 이때는 치받고 끊는 수를 두면 되겠죠. 나가면 놓고 날라오겠죠. 이게 옛날엔 정석이었는데 이게 바뀌어서 어? 이건 실수인데? 이거는 여길 날라왔어야죠. 상대가 정석을 알다가 마네. 자, 이거는 근데 이거 잡아버리면 실리가 좀 크지 않겠습니까? 이래서 정석은 알고 봐야 돼. 어쨌든 그 정석이 인공지능을, 인공지능으로 인해서 뭐 변화가 됐든지 말든지 기존 정석을 일단 알 필요는 있어요. 안 그러면 지금처럼 망해버려. 이거 안 받아도 되겠죠? 큰 자리 걸침 백 퍼센트 협공한다고. 오! 요, 뭐지? 협공 안 하네? 보통 이제 저단진 분들이 많이 하는 그 루틴이 두터움이 있으면 집으로 만드는 형태를 많이 두잖아요. 어, 근데 이분 의외네. 자, 요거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랜만에 날일자 받으면 두 칸 가는데, 근데 이것도 흑이 지금 나빠요. 차라리 흑은 진짜 협공을 갔어야 돼. 왜냐하면 지금 바둑이 평탄하게 흘러가면은 흑이 이길 수가 없는 형세잖아요. 여기서 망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변화구를 던지려면 모양을 키웠어야 돼. 그래서 변화를 던졌어야지. 지금의 이 진행은 너무 솔직한 진행이기 때문에 흑의 입장에서는 바둑이 잔잔하게 흘러간단 말이에요. 어, 어디, 어디 두는 거야? 아니, 왜? 음. 자, 일단 뭐 당장 끊어서 진행을 해도 좋겠죠? 끊어서 하냐, 아니면은 그냥 이거 민 다음에 손 빼고 좌변 침투해도 될 것 같고. 예, 난 진짜 이거는 좀 놀랬다. 이거 무슨 뜻이야? 백이 젖히는 게 좋은 자리다? 자, 일단 끊어갑니다.
따고. 어차피 우확인 살아있으니까 걱정이 없죠. 자, 이때 한 칸 정도 뜁니까? 그럼 일단, 일단 침투. 자, 일단 침투하면서 여기를 흑이 받지 않았기 때문에 좀 잔잔하게 마무리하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상대가 도발을 했기 때문에 저도 응징은 들어가야겠죠. 자, 그냥 중앙으로 한 칸 뛰면 악수 없다. 도망갈 때는 빨리빨리 중앙으로 나가시는 게 좋습니다. 자, 막아도 되고 여기 두 칸 벌려도 되겠네요. 지금은 하변 쪽 두 칸 가면서 이쪽 한 점이 움직였을 때는 여기에 돌이 있는 게 좋겠죠. 막고 있고. 자, 일단 살았고 흑도 살고 이제 백이 또 선수 잡았으니까 이제는 요도를 활용해야지. 그럼 어떻게 활용해? 끊으면서, 아, 여길 나가면서 얘를 움직여야죠. 밀면 단수 치고 나갑니다. 치고 달리기. 치고 치고. 뭐야, 안 나가? 이걸 안 나가면 좀 뭐야? 아니, 그거는 좀 그렇잖아. 이거는 모자 씌움이라고 표현할까요? <clears throat> 다음에 우변 여기 이선 날라차기 들어가면 얘도 못 살아있죠. 자, 늘면 젖혀서도 이거는 어떻게 놔야 될까? 젖히면 끊는다. 단수 치고 늘면서 모양을 정리할까요? 아니면 여기를 젖히고 이걸 치고 는다. 빠진다. 치고 막 치고 치고 나간다. 끊으면서 아니면 음... 자, 그냥 늘어서 그냥 그냥 늘자. 두 점은 나가면 단수 치고 장문입니다. 자, 단수 치고. 어, 침착하다. 패도 안 하고 그냥 이어서. 나중에 요 자리 급소 날라오겠다는 얘기죠. 자, 하지만 급소 날라오거나 말거나 일단 우변. 이 자리는 일단은 흑의 사활을 추궁하는 수죠. 붙이면 젖히고 늘면 하나 찌르고 호구 쳐서 받습니다. 호구 쳐서 받는 이유는 뭘까요? 못 살, 못 살아있다 이거지, 아직. 밀면 뛰면서. 뛸까 아니면 젖혀야 되나? 젖혀야 되나?
뭐야 이거. 아, 이거는 지금 잡으러 올 거냐 물어보는 건데 일단은 흑이 한 발 뒤로 물러났으니까 손 빼고 좌변 먼저 타개해 볼까요? 어, 좌변을 타개하는 거야 뭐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가장 기본이 되는 붙여서 상대방의 그 기대는 전법이죠. 젖히면 끊어서 갈 수도 있고, 아, 한 칸을 띄었네요. 이거는 일단 늘고 입구자 갈, 입구자 가겠다. 자, 넘어가도 별로 큰 집이 아니니까 요 정도에서 탈출합니다. 깔끔하게 살았죠. 그렇지. 이 자리 때문에 지금 아까 여기 이은 것 같은데, 자, 맞고 죽지만 않으면 돼요. 이거는 중앙이 이렇게 터져 있기 때문에 뭐 걱정할 건 없는 것 같고, 자, 빵때림 하면서 빵때림을 깔끔하게 해놓는 이유는 잡으러 갔을 때 미는 거를 방비하는 수라고 볼 수 있죠. 깔끔하게 때려놨으니까. 자, 거기 밀면서, 아, 잠깐만, 이 사활이 어떻게 되지? 일단 밀고. 뭐야, 애매한데 그 행만. 손 빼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손 빼도 살아있는 것 같은데. 자, 손 빼고 집이 되는 자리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집이 되는 자리가 일단은 상변 쪽밖에 없죠. 가장 넓은 자리가. 자, 근데 지금은 저는 어떻게 두냐? 여기를 막으면서 얘를 좀 추궁하면서 갈게요. 원래 공격을 통해서 집을 짓는 게 가장 이상적인 그림이죠. 붙여서 젖히면 끊어갑니다. 늘어야 되는데 끊어 끊어 끊어. 바로 끊어가지 이건. 여지 없지. 이렇겠다. 그냥 나가면 그냥 나가고 이을 때 한 점을 축으로 잡아서 나가면 빵 때림. 굳이 대마를 잡으러 가지 않는 이유는 대마 잡아서 이기는 거는 크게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들은 이런 걸 보셔야 돼. 잡아서 이기는 것보다 안 잡고 이기는 거를 어, 알고 계시는 게 좋, 좋겠죠? 밀고, 자, 뛰거나 늘면 날일자.
를
자, 요거 이제 추궁하겠다는 얘기인데 맞고 치받겠다. 치받. 뭐 공격 대상은 아닌데? 어, 그렇게. 자, 노골적인 단곳만은 공격이 쉽지가 않죠. 아, 한 칸 정도 뛰면서 일단 도망. 이렇게 하면 이제 집의 균형은 완전히 아예 무너져 있죠. 벌써, 벌써 무너져 있지, 집의 균형은. 자, 오늘 이게 진짜 산 거 맞나? 아, 나 요새 왜 이렇게 사활이 안 보이지? 아니, 잠깐만, 이거 잡으러 오면 나 죽네? <laughs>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 왜 그러니, 너? 빨리 살아놓자. 아, 진짜 사활을 안 푸니까 이게 부작용이 심하네. 아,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좋은 대국의 그 내용을 좀 보여드리려고 해야 되는데, 아, 진짜 이제 사활 좀 풀까요? 아, 내가 진짜 사활까지 풀어버리면은 진짜, 어, 적수가 없어가지고. 그게 가장 걱정이죠, 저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지금도 적수가 없는데 제가 사활까지 풀어버리면은 상대들이 뭐라고 생각할까요? 공부 좀 그만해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 저는 그것 때문에 그래. 왕따 당할까봐. 너무 잘하면 그 시기 질투하는 사람들이 많아지잖아요. 좀 약간 그런 것 때문에 그렇죠. 에휴. 자, 여러분 그런 기념으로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단수 치고 맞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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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또 읽기를 시작합니다.
이 정도로 마무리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점도 잡혔고, 뭐야. 자, 두 점 잡고, 흑이 지금 아무것도 한 게 없죠. 세력이 엄청나게 쌓아져 있고, 그리고 기존의 집이 지금 차이가 많이 납니다. 사십오 집 차이 나네요. 더 차이가 날 겁니다, 아마. 여기도 좀 엷어서 당할 때가 좀 많아요. 자, 요렇게 일단 마무리하고 복귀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귀 한번 해보겠습니다.
대곡
자, 일단 정석 진행했고, 여기서 이제 붙였을 때 어, 여러 가지 정석이 있지만 뭐 단수 치는 수가 있고 느는 수가 있죠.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뭐 끊고 미는 거, 빠지는 거 되게 많아요. 근데 이제 상대가 둔 이 젖히는 수, 이것도 있는 수예요. 치받으면 이렇게 놓고 빠진 다음에 여길 가는 것이 정석인데, 자, 정석 하나 알려드리면 치중 간다. 잡고 끊고 때리고 먹여친다. 그 다음에 백이 뭐 두 칸을 뛰는데, 이게 예전에는 정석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인공지능으로 제가 예전에 한번 심심풀이로 뭐 강좌 같은 거 좀 찍을 때 한번 놔봤는데 백이 좋대요. 두 점을 먹었던 쪽이 좋다라고 이제 그렇게 나와가지고 그 다음부터 저도 안 두고 잘 안 나오더라고, 이 정석 자체가. 어쨌든 이렇게 놔야 되는데 상대가 어디 놨죠? 그냥 빠졌잖아. 이거 실수야. 왜? 이거하고 딱 잡아버리니까 원래 모양 생각해 보시면 원래 정석 뭐죠? 이렇게 하고 요렇게 끊고 이런 형태가 나와야 되거든. 그쵸? 근데 여기서 이렇게 놨으니까 이거는 여기를 끊을 수가 없잖아, 지금은. 요 교환 때문에. 그쵸? 그래서 결국 이렇게밖에 못 놓는다는 건데, 여기에 흑돌이 있어서 이 두 점을 먹고 옥집인 거냐, 옥집인 거랑 아닌 거랑은 엄청 차이가 많이 나죠. 그래서 첫 번째 전투에서 이 정석 과정에서 흑이 망했어요. 자, 흑이 망했다라는 말을 여러분 새겨 드셔야 돼요. 왜? 다음 수순들이 흑이 여러분들이 많이 하시는 실수거든요. 자, 일단 망했어요. 분명히 흑이 망했어. 자, 그 다음 이제 끊어 먹은 것도 굉장히 작은 자리죠. 큰 자리, 넓은 자리가 이렇게나 많은데 지금 상대는 어딜 놨습니까? 끝내기 한 거잖아. 실수. 자, 그리고 걸쳤어. 이때. 이때가 중요해요, 여러분. 자, 여기서 어떤 정석을 선택하는 게 좋을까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지금은 협공이야. 왜냐하면 아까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죠. 여기서 흑이 망했다고. 그러면 망했으면은 이젠 작전의 변화를 줘야 돼. 그냥 뭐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 그냥 아이고 그래요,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뭐 이렇게 두잖아. 이거는 그냥 져. 무조건 져. 왜냐하면 평범하거든요. 바둑이 너무. 그냥 너무 평범해. 그냥 어, 아, 정석 두고 자, 뭐 이런 뭐 서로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이렇게 두잖아. 이건 흑이 절대 못 이깁니다. 왜냐? 망했거든, 여기서. 망했다라는 건 여기서 손해를 봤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손해를 봤는데 이렇게 평범하게 둘 거야? 이렇게 두면 못 이겨요. 절대. 그래서 지금은 협공을 선택하라는 거지. 원래라면은 협공을 한다라고 가정하면 이런 식으로 삼삼 파서 저는 상대한테 일반가를 줍니다라고 설명을 드리겠지만 지금은 그래도 흑이 이 작전이 좋아요. 왜? 진짜 말 그대로 이거 다 먹자 작전 나와야 돼.
여기서 망했기 때문에. 물론 이 망한, 제가 망했다 그러면 아마 분명히 이거 인공으로 찍어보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라고. 진짜 망했나? 인공지능의 수치는 정말 몇 집 차이 안 나도 확 기울고 확 기울고 이런 겁니다. 그거 아시죠? 그거 참고하셔야 돼요. 사람의 체감으로 봤을 때 이건 흑이 망한 거니까 망했다로 저 표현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노골적인 작전이 필요하다는 거지. 이거 다 먹자 작전으로. 실전처럼 그냥 아, 서로가 좋은 게 좋은 거다 하고 그냥 뭐 천천히 뭐 절대 못 이깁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면 오히려 백이 편해지지. 너무 변화구가 없어지는데 상대가 변화를 안 하잖아. 지금 최대한 복잡하게 가야 되고 조급한 사람은 흑인데 왜 이렇게 침착하냐고. 뭐 흑이 덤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죠? 절대 이렇게 두시면 안 되고. 자, 지금도 정수는 여길 뛰든 여길 지키든 하는 거죠. 근데 상대가 변화구 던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여기서 했어야 된다고. 이거는 사실상 따지고 보면 변화구라고 말하기 좀 힘든 게, 예를 들어 이거 하나 민 다음에 손 빼고 침투하면 여기와 여기 맞바꾼 거예요. 근데 여기가 그렇게 큰가? 어차피 끊어진 약점 그대로 남아있는데. 그러니까 저도 실전에 이걸 끊어서 갔지만 그냥 이거 밀고 이렇게 둘 걸 그랬어. 그냥 쉽게 쉽게. 이게 고작 뭐라고. 이런 것도 이제 침투했을 때 이런 악수는 굳이 할 필요 없어요. 그냥 뛰어나가면 되지. 뭐 굳이 이걸 해주나. 어차피 중앙으로 나갈 거 아닙니까? 이런 거 할 이유가 없지. 이런 거는 한다는 것은 젖혀가겠다, 뭐 이런 파이팅 넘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어차피 붙여서 탈출하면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이쪽에서 이쪽으로 악수 갖다 놓지 말고 차라리 그냥 뛰고 뛰고 뛰고가 훨씬 낫다 이거지. 괜히 악수 갖다 놓으면서 약한 돌 만들지 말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런 걸 해줌으로써 백도 힘이 느껴지지. 탄력이 생기잖아. 다음에 붙여가는 행마가 나오죠. 괜히 이런 거 하는 거 아닙니다. 그전으로 돌아가면은 애초에 여기를 보강했어야 되고 흑도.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쭉 진행했죠. 뭐 이런 이런 거 이런 거. 왜 놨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수, 이수의 의도는. 설마 상대가 이걸 축으로 착각을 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그럴 수도 있죠. 음, 근데 일단 이 두 점이 잡혀가지고는 승부가 끝이 났고 벌써. 음, 그 다음부터는 딱히 볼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사활 같은 경우가 이게 제가 손을 뺐는데 흑이 여기 들여다보면, 들여다보고 붙였으면, 아, 제가 요새 수가 잘 안 보이나? <laughs> 요거 두면 이제 먹여치고 이렇게 들어가면 이게 진짜 쉬운 사활인데 왜 나는 이거를 무슨 생각을 했지?
이래서 여러분 사활 문제는 진짜 그냥 그 있잖아요. 우리가 배고픈 밥 먹듯이 바둑을 두시는 분들이다. 그리고 이제 뭐 나는 이제 그나마 좀 기력의 향상에 조금이나마 좀 기대를 아직도 미련을 버리지 않았다. 그러면 그냥 심심할 때마다 습관적으로 사활 푸시는 거는 추천을 드릴게요. 그냥 어려운 거 말고 그냥 내 수준에 맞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그냥 재미삼아. 저도 진짜 사활 안 푼 지가 지금 뭐 엄청 오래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이 수에 대해 날카로움은 많이 사라진 것 같아. 예전에는 진짜 완전 그 티라노 발톱이었지. 지금은 무슨 아 진짜 쉬운 수도 진짜 깜빡깜빡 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진짜 사활은 저도 좀 심각하게 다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 유튜브를 어쨌든 계속 하는 입장으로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내용의 바둑을 보여드리기 위해서는 나부터가 조금 더 날카로워지는 거는 필요한 것 같습니다. 자기관리. 티라노의 자기관리. 자, 아무튼 요렇게 삼 단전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